친구들이 유튜브에서 뭐 자르는 걸 봤대요. 근데 뭐 너무 잘 자르시는 것 같아서 엄청 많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네. 우리 이렇게 알고 보면은 좀 유명한가 봐요. 그쵸? <laughs> 안녕하세요, 은정씨. 제가 오늘 머리 해드릴 건데 머리가 단발로 많이 길렀잖아요. 이 정도 기장이 되면은 머리를 기를지 자를지 정해야 되는데 저는 최대한 여성스러운 무드로 갔으면 좋겠어요. 숏컷이라고 해서 남성스러운 이미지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머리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옷 입는 무드가 많이 바뀌게 되잖아요. 영향이 조금 더 덜 갔으면 좋겠는 거예요. 머리를 풀렀을 때라든지 헤어스타일을 연출했을 때 여성스럽게 표현을 해드리고 싶어요. 지금 보면은요, 머리가 단발이긴 하지만 앞머리를 계속 유지할지 뒤로 넘겨서 갈지를 정해야 되는데 볼살 자체가 너무 마르다 보니까 이 부분 자체가 너무 많이 드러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데, 이마를 가리면 가릴수록 얼굴형이 더 동그래 보이는 동안의 이미지를 만들 수 있는데 조금 더 유지하되 플랫한 앞머리보다는 약간 웨이브에 의해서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있을 수 있게 쉐입을 만들 거고, 귀 직선에서 목선 라인까지 이렇게 빠졌을 때 옆으로 봤을 때도 이 목선 라인이 조금 시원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쉐입을 잡을 거예요. 숏컷이라고 해서 목과 귀가 다 드러나지 않게, 귀 라인이 드러나더라도 이 머리카락 위에서 조금 더 감춰지고 목선 라인을 따라서 좀 샤프하게 흐를 수 있도록 쉐입을 잡아볼게요. 머리를 좀 잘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숏컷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특징적인 것 중에 하나가 머리를 묶었을 때 귀 뒤로 넘겼을 때 목선이 보이는 게 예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생각보다 숏컷이 잘 어울려요.
음,
내가 머리를 묶었을 때 예쁜 거잖아요.
음,
그리고 얼굴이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좀 시원해 보이면서 나한테 잘 어울린다고 느껴진 거니까 이번에 숏컷을 하더라도 낯선 느낌보다는 조금 더 화려하게끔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목선 라인을 감쌀 수 있도록 쉐입을 잡을 거예요. 앞머리가 여기 보면은 위로 이렇게 솟는 타입이잖아요.
네.
좀 쏟아질 수 있게끔 스타일링 해드릴 거예요. 내 모류 방향이 솟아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앞머리를 내렸을 때 모류가 다 솟아있으면 스타일링 했을 때 불편해요. 숏컷은 제일 중요한 게 머리가 이렇게 부해지면 안 돼요. 여기 백 사이드랑 귀 뒤로 넘어가는 이 부분 자체에 꽂았을 때 이렇게 뚱뚱해지는 부분들을 좀 더 슬림하게 만들 거예요. 가끔 이런 거 질문하는 분들이 있어요. 머리숱 많은 사람들은 숏컷하면 안 되나요? 머리숱이 많아가지고 숏컷을 못하겠어요. 제품을 좀 써주는 게 제일 중요한데 숏컷은 무조건 써야 되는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머리가 양파같이 보여질 수 있어요. <laughs> 머리가 점점 살이 빠지는 느낌이죠? 확실히 여기랑 여기랑 머리도 한번 만져보세요.
어,
아, 그래서 모량을 좀 정리할 때랑 정리하지 않을 때 그 느낌이 온도 차이가 너무 커요. 이런 머리일수록 컬크림을 사용해주는 게 좋은데 머리를 자르고 나면은 머리가 약간 부해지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꾸덕꾸덕한 오일리한 컬크림 타입 제형을 생각보다 조금 더 양을 많이 해서 바를 때 꿀팁이 있다면은 머리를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해가지고 손을 갈고리 형태로 만들고 머리를 좌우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셔야 돼요. 숏컷을 하고 나면은 이렇게 목선이 보이게 되는데 목선 라인을 어떻게 스타일링을 해놨냐면은 지금 봤을 때 이런 목선 라인들이 생각보다 뒤집어져 있는 분들이 많아요. 은정 고객님도 똑같아요. 여기 목선 라인이 한 곳으로 모아져 있고 약간 휘어 있어요. 이렇게 이 라인 자체를 목선 안쪽으로 펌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감쌀 수 있게끔 쉐입을 잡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말릴 때도 손짓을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앞쪽으로 좀 당겨서 내 목선 라인을 감싸줄 수 있게끔 쉐입을 잡아주고, 머리 제품 바를 때는 항상 아래에서 위로 컬감을 들어서 말려준다는 거. 제일 중요한 거는 원래 짧게 잘라놨지만 좀 더 포인트 있게 하려면은 볼륨감 있게끔 스타일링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약간 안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약간 이렇게 뻗치는 부분들을 자연스럽게 촉촉하게 스타일링하고 나가는 게 트렌드이기도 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제품을 좀 더 발라줘요. 두피에만 안 바르면 좋을 것 같아요. 오해받을 수 있어요. 어? 샴푸, <laughs> 샴푸 안 했나? <laughs> 앞머리 이렇게 좀 짧은 부분에도 포인트 있게 해가지고 연출해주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애교머리랑 옆머리 라인도 같이 이렇게 떨어뜨려도 되고, 아니면 이 부분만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뜨려도 돼요. 이런 느낌이 싫다고 하면은 그냥 뒤에서 앞으로 다 쏟아가지고 뒤로 싹 넘겨가지고 깔끔해 보일 수 있게끔 스타일링 해도 돼요. 이때 포인트는 헤어라인 있는 부분들 자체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떨어져야 돼요. 네, 고생하셨어요. <laughs>